근데 그림이 이게 맞나?
필필 눈이 너무 작아 보였어.
나도 모르겠어. 어떡해.
다 같이.
안녕하세요. 저는 국제학생회 이천이십삼 학년도 일 학기 회장이었던 문예창작학과 이 학번 이윤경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얀마에서 온 경영학과 이삼학번 퓨퓨라고 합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얀마에서 온 경영학 전공 이삼학번 엔드이 무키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 저 옆에 있는 물건들이 보이시나요?
아, 네.
네. 네.
오늘은 저 옆에 있는 것들로 서로의 얼굴을 한번 그려볼 거예요. 잘 할 수 있겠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혹시 어떻게 과기대를 알게 된 거야?
아, 나는 사실 그 과기대를 알게 된 거는 그 드라마 통해서 처음으로 알게 됐어.
무슨, 무슨 드라마라는 거야?
아, 그 간 떨어진 동거인가?
어,
근데 학교 이름은 좀 달라서 거기 서과대학교라고 했는데 내가 찾아봐, 찾아보고 과기대라는 거 알게 됐어.
어, 어, 어. 아, 진짜?
<laughs> 그때
치즈인터플도 봤어?
그거 봤어요. 수강 신청하려고 뛰어가는 길.
아, 나는 그냥 그거 보고 그냥 거기 학교 가고 싶다고 해서 찾아와서 가 보게 됐지.
왜 하필 과기대 다른 이유가 있었어?
다른, 다른 이유는 그냥 공립대학교이고 학비도 다른 학교보다 저렴하니까 그거 좋아서.
저는 같이 가는 친구가 너무 거기대 자고 해가지고 우리 엄마도 아, 혼자는 안 되겠어. 친구랑 같이 가자. 그렇게 해가지고 네, 그렇게 오게 됐어요. 친구랑 같이.
윤경이는 왜 과기대야?
나는 <laughs> 수능을 보고 <laughs> 들어왔어.
어, <laughs>
그러면 혹시 미얀마랑 한국이랑 뭔가 다른 점이 있을까?
어.
우리는 일찍 교, 교육을 받는 거.
우리는 열여섯 살이면 대학을 갈 수 있거든. 근데 한국에서는 스무 살 아니면 스물한 살 그때만 대학교 가, 다닐 수 있는 거라서 그걸 좀 다르긴 해.
교육 시스템인가? 그런 거는 다른데.
어, 그런 거 다른 것 같은데. 시험, 예를 들어서 시험을 보는 거나 여기서는 단답형 그런 거는 좀 있긴 한데 근데 길게 긴 쓰기는 그런 거 없잖아. 우리 미얀마에서는 다 외우고 길게 대답해야 되는 거야, 시험 때는.
둘 다 한국어를 엄청 잘하잖아. 어디서 처음에 배운 거야? 한국말을?
어렸을 때부터 드라마를 많이 보거든. 케이팝도 좋아해서. 그래서 낯설지가 않아. 근데 내가 이제 코로나 때 방학, 어, 학교를 다닐 수 없어서 그때 한국말 처음으로 시작 배우게 됐어.
아, 저는 처음에 미국 가려고 계획인데, 아, 친구가 한국 같이 가자 그렇게 해가지고, 어, 같이 가는 친구도 있는데 왜 안 될까 그렇게 해가지고 한국어를 미얀마에서 기본적으로 배우고 여기는 어학당 학교에 들어가기 전까지 거기에 계속 다녔거든요.
근데 그림이 <laughs> 이게 맞나?
나도 그림을 잘 못 그리는데. 필필 눈이 너무 작아 보였어.
나도 모르겠어. 어떡해.
잘 할 수 있겠죠?
수업 때 겪는 어려움 같은 게 있어?
어, 있어. 왜냐면 다 한국어로 하니까 아직 서투른데 음, 어, 어떤 과목은 교수님은 말을 잘 이해 안 가는 부분들도 있어.
그러면 둘 다 지금 어디 살아?
나는 선임 기술사.
둘 다 성림 사는구나, 방학 때도?
어, 우리 한국에 처음 왔을 때부터 지금까지.
아,
너는?
통학까지. <laughs> 왕복, 왕복 두 시간. <laughs> 너무 힘들어.
아, 두 시간?
외국인 친구들이랑도 자주 놀아?
콰이노. 나는, 나는 노래방이 되게 좋아해.
아,
그래서 노래방이라고 하면 언제든지 그거 상관없이 내가 자주 가.
그럼 놀 때는 무조건 코인 노래방 가는 거야?
어. 어, 주로, 주로 그런 거지. 나는.
우리, 우리도 갔었잖아.
어, 그러니까. 나 콰이노 진짜 좋아해.
그러면 학교에서 제일 좋아하는 장소는 어디야? 기숙사?
나는 붕어빵. 윤경이는?
나? 나 학교에서 제일 좋아하는 장소? 국제관.
왜?
일단 국제관을 제일 자주 가고, 국제관에 있으면 내가 아는 외국인 친구들 되게 자주 만나.
아, 그지.
그러면 국제학생회 버디 신청을 처음에 어떻게 하게 됐어?
어디 프로그램 그런 거 있는 거라고 들었는데, 그때는 한국말 잘 못하니까 신청 안 했거든. 아, 그리고 나중에 이제 대학 입학됐으니까 뭐 한번 해봐야겠다. 그, 아, 그렇게 하면 뭐 한국인들이랑 친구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신청하게 됐어.
저도 그 선생님이 추천을 해줬어요. 여기 베디브가 있는데 한국어 친구도 사귈 수 있고 어, 그 야외 활동할 때도 재밌게 놀 수 있다. 그렇게 해가지고 어, 처음에는 자신이 없어서 신청 안 했었는데 언니랑 똑같아. 거기 언니, 언니한테도 그 되게 안, 안디 언니한테 물어보고 언니 신청하냐? 언니가 하면 저도 할래. 그렇게 해가지고 언니랑 같이 신청했어요.
그러면 국제학생회에서 했던 활동 중에 뭐가 제일 재밌었어?
청와대 갈, 갈 때?
아, 문화, 이차 문화탐방?
그때. 어, 어.
윤경 씨가 회장으로서 하고 활동하고 있잖아요.
응.
그거 어떻게 들어가게 됐는지, 어떻게 재밌게 여기 활동하고 있는지 조금 말해주세요.
음. 처음에 들어와서 신입생 때 그 인스타그램 계정을 봤어.
아, 인스타.
근데 원래 그때는 이제 신입생을 뽑을 수가 없어서 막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하고 있다가 이제 여름방학 때 이 학기 모집 공고가 뜬 거야. 그래서 이제 바로 신청을 해가지고 면접을 봤는데 붙은 거야.
그래서 하게 됐지. 나는 원래 이렇게 유학생 친구들 담당하는 과정이 있다가 지금 이제 회장을 했었잖아. 그래서 그때 다 한 것 같은데? 문화탐방도 하고 <laughs> 동아리 박람회도 하고 축제도 하고 안 한 게 없어.
패밀리 파티도 하고.
어.
어, 이것도 나 망했어.
추상적으로 그렸으니까. 의미를 먼저, 이 의미가 있어. 그러니까 언니가 웃는 게 너무 햇살같이 예뻐서 햇살에 비유를 했다.
뭐야? 어.
코가 예뻐서 코를 이렇게 높게 그렸다.
어, 연기 언니를 그리는데 우리 미얀마 전통 옷으로 그려졌어요.
음.
그다음에 여기는 <laughs> 지우개가 없어가지고 손으로 하다가 여기 망했어. <laughs> 조금은.
아니, 괜찮아. 그러면 언니 마지막으로.
아, 머리 진짜.
아, 미안. 이게 바로 피피야.
머리, 머리 좀 보여주세요.
<laughs> 머리 색깔.
머리 색깔
머리 어, 진짜 비슷한데?
근데 비슷하지 않아? 나 열심히 이 머리 색깔만 했어.
아, 잘 그렸습니다.
음.
박수.
너무 재밌었어요. 근데 그림은 못하는데 그래도 열심히 그렸습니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언니는 예쁘게 표현하고 의미도 있고.
두 분. 어.
너무 재밌었어요.
어,
저는 앞으로도 뭐 그렇게 아, 활동들 많이 하고 뭐 청와대처럼 그런 밖에 나가고 뭐 같이 사진 찍고 게임하고 아니면 놀이공원 그런 거 가는 것도 좋고 어, 그런 활동이 많이 있으면 좋겠어요.
음. 국제학생회 보고 계신가요?
어. <laughs>
보고 계시죠?
지금도 많이 하고 있지만.
더,
<laughs> 음.
지금
더 많이 하고 싶답니다.
파티 프로그램에서 많은 친구들이 사귀어가지고 아 가끔 계속 놀러 가는 것 같은데 거기 친구들이 다 모여서도 아니고 그냥 서로 연락하고 어 이- 지금 시간이 있으면 같이 점심 먹을래요? 그렇게 하고 계속 나가는 적도 많고.
음.
음.
국제학생회는 이렇게 외국인 친구들과 교류도 할 수 있고 <laughs> 좋은 추억도 쌓으면서 또 학교 생활에서 절대 잊을 수 없는 그런 경험을 가져와주는 아주 좋은 단체입니다. <laughs> 저희가 이제 모집을 매 학기마다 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국제학생회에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국제학생 화이팅!
네, 화이팅!
아이에스씨 화이팅!
<laughs> 화이팅!
안녕.
안녕.